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이번 임영웅 리사이틀 콘서트는 정말 어려운 고심 끝에 진행하는 공연인데요. 임영웅과 소속사에서 심사숙고를 해서 나온 결론이어서 우리 영웅시대 팬분들의 마음이 더욱더 먹먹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런 진심이 통하는 것일까요? 오늘 전해진 임영웅 콘서트 영수증 문구가 눈물나게 감동적이었는데요. 실제로 영수증 문구를 읽어보면 사랑이라는 든든한 버팀목이 서로의 온기가 되어 모두의 곁을 지켜줄 수 있는 희망의 이천이십오 년이 되길 늘 우리는 함께입니다 라는 내용이었는데요. 팬들은 문구가 너무나 따뜻하다면서 정말 무한 감동을 하게 해주었다며 특히 늘 함께하겠다는 임영웅의 다짐에 팬들과 함께 가겠다는 진심을 제대로 보여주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또한 팬들은 정말 우리는 늘 함께라는 메시지가 가슴에 뭉클함을 더해주는 것 같다면서 특히나 이번 여객기 사고로 인해 깊은 슬픔에 빠진 유가족분들에게 전하는 메시지 같은 느낌도 든다고 전하며 임영웅의 이번 콘서트는 더욱더 따뜻한 온기 콘서트가 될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오늘 임영웅 콘서트장을 찾은 팬들의 복장도 참으로 인상적이었는데요. 보통의 경우 콘서트장 전체를 하늘색으로 물들이는 영시대 모습이 예상되었지만 오늘만큼은 애도의 물결이 가득한 검은색 복장이 많았습니다. 구일역에서 콘서트장까지 걸어오는 도로에서도 우리 별빛님들의 모습은 검은색 패딩 차림이었고 쉼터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는 모습의 사진에도 우리 별빛님들의 모습은 검은색과 흰색 등 무채색 차림이 많았네요. 물론 외투 안에 하늘색 티셔츠를 받쳐 입어서 살짝살짝 하늘색 빛이 보였고 목도리나 장갑 등을 하늘색으로 준비해서 영시대임을 알 수는 있었지만 그래도 추모의 마음을 담은 검은색 복장이 훨씬 많아서 그 엄숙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나 그동안 콘서트장에서 많이 볼 수 있었던 임영웅의 이름이나 영시대 글씨로 만든 장식품, 액세서리나 배지, 슬로건 등은 찾아보기가 어려웠고 응원봉도 모두 가방 속에 넣어서 거의 공연장 외부에서는 볼 수 없었던 점이 그동안의 임영웅 콘서트와 큰 차이라는 느낌이 들었네요. 한편 콘서트장 안으로 들어가면 온도가 따뜻한 편이라 검은색 외투를 벗어서인지 우리 영시대 하늘색 물결이 조금은 보였지만 그래도 콘서트장은 평소와는 다른 엄숙함과 진지함이 그대로 배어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콘서트장의 분위기는 반짝이는 별이 되어서 하늘로 올라간 여객기 사고 희생자분들의 영혼을 기리는 느낌을 주었는데요. 곧 밝혀진 응원봉 불빛도 추모의 의미를 가득 담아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한편 현장에 있는 대형 모니터에는 평상시와 동일하게 큐알코드가 있었는데요. 휴대전화로 큐알코드를 비추면 임영웅에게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이벤트 페이지로 넘어가 입력할 수 있는데 콘서트 마지막 엔딩 부분에서 임영웅 노래와 함께 전해질 팬분들의 메시지는 어떤 내용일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한편 새해를 맞아 임영웅 콘서트에서 바뀐 부분 중에 하나가 관객분들에게 선물로 전하는 방석인데요. 하늘색 방석에 그려진 임영웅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조금은 달랐던 디자인이라고 하네요. 지난 십이월 리사이틀 콘서트에서 제공한 방석에는 임영웅이 양손에 빨간 하트를 하나씩 들고 한눈을 찡긋하고 있는 모습이었는데, 새해 들어서 일월에 제공된 방석에는 따뜻한 털모자를 쓴 임영웅이 두 손을 모아 하트를 만들고 그 옆에 빨간 하트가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팬들은 임영웅의 센스를 따라갈 수가 없다며 여러 번 관람하는 관객분들을 위한 세심한 배려에 또 감동하게 되었다면서 방석 겸 담요로도 쓸 수 있는데 부들부들한 촉감이 따뜻한 콘서트의 분위기와 잘 어울린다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진행된 올해 첫 콘서트이자 사 일차 공연 소식을 포함해 그 밖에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기록 소식 등 임영웅과 관련된 다양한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콘서트 관련 칼럼 기사 소식입니다. 오늘 더팩트 강일홍 기자님의 기사가 인상적이었는데요. 지난번에 이어서 이번에도 임영웅 콘서트를 방문해서 직접 취재한 내용을 전했습니다. 기사는 다시 찾은 임영웅 콘서트 현장 분위기 사뭇 달랐다라는 제목이었는데, 항공사고 이후 관객들도 들뜬 축제 분위기 대신에 차분함을 유지했다면서 콘서트 진행은 연쇄적인 파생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고육책으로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임영웅의 리사이틀이 진행되고 있는 고척 스카이돔 주변은 일주일 전 축제를 방불케 하는 들뜬 분위기와는 사뭇 달랐다면서 공연장 밖 광장에 펼쳐지는 춤과 노래가 사라졌고 대신 관객들은 주변 카페나 쉼터 등에 삼삼오오 모여서 비교적 차분하고 조용한 시간을 보냈다고 전했네요. 그러면서 수만 명이 운집한 가운데에서도 왁자지껄함은 거의 찾아볼 수 없었고 이는 여객기 사고 이후 달라진 분위기였다며 국가 애도 기간임을 감안한 영웅시대 팬분들의 일심동체가 되어서 자발적으로 이런 분위기를 이끌었다고 전했는데 팬들도 가수와 함께 숙연한 마음으로 공연을 즐길 생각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항공사고 희생자분을 생각하면 마음이 찢어지게 아프지만 팬들과의 약속도 중요하다면서 공연을 취소하는 것보다 애도하는 마음을 잊지 않는 것이 더 소중한 일이라고 전했는데 가수도 천번만번 취소하고 싶은 심정이었겠지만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더 마음 아팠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천문학적인 제작비가 투입된 고척 스카이돔 안팎의 각종 설치물과 오랫동안 준비해온 스태프과의 생계형 인건비, 지방에서 올라오는 수백 대의 대절버스를 취소해야 하는 상황, 심지어 해외에서 가족들과 귀국해서 호텔 생활을 하며 공연을 기다린 관객들까지 공연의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 연쇄적으로 뒤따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고육책이었다는 얘기였고, 또 주최 측으로서는 여러가지 고려사항 중에 통상 육 개월 전 또는 일 년 전에 결정되는 공연장 대관 등의 어려움을 감안하면 연기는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이었다면서 결국 취소할 수밖에 없다면 주변인들에게 엄청난 파생 피해가 발생되는 점도 작용했을 것이라고 보인다고 분석해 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케이비에스 임영웅 콘서트 보도 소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광장 이슈컬처에서는 임영웅님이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려 콘서트를 진행했다는 뉴스 보도를 전했는데요. 방송 뉴스에 따르면 임영웅님이 국가 애도 기간이지만 콘서트를 진행하는 이유를 알렸다고 전했죠. 실제로 임영웅님은 지난 주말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단독 콘서트를 가진 뒤 오늘부터 사 일까지 남은 공연도 예정대로 진행하기로 결정했는데, 공지사항을 통해 소속사는 여객기 참사에 애도를 표하면서 오랜 기간 기다려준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고자 고심 끝에 공연을 진행한다고 언급하며 이번 공연이 위로와 희망을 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다짐을 전했다고 보도해 주었네요. 다음 뉴스는 기록 소식입니다. 디씨트렌드에서는 트로트의 새해를 열 가수는 누구일까 라는 제목의 기사를 전했는데요. 투표에서 임영웅님이 현재 일 위를 달리고 있다는 내용이었죠. 이번 투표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아 진행 중인 트로트의 신화를 쓸 그 남자 당신의 선택은 이었는데, 이번 투표는 십이월 삼십일부터 시작되어서 일월 오일까지 이어지는 투표입니다. 특히 오늘 일월 이일 오전 기준 임영웅님은 삼만 칠천칠백십육 표를 얻으며 일 위를 기록 중인데, 이 위는 영탁님으로 삼만 오천사백팔십팔 표로 바짝 추격하고 있어서 마지막까지 치열한 접전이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번 투표와 관련해 임영웅님은 인기 투표 순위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다면서 감미로운 목소리와 감정 표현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임영웅님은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을 이끌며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다면서 팬들은 일 위 고고라는 메시지로 임영웅님에 대한 응원을 아끼지 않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케이엠 차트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여러 언론에서는 임영웅님을 비롯한 비티에스의 비, 지드래곤 등 인기 아티스트가 사 분기 K뮤직을 뜨겁게 달군 주역들로 치열한 경합을 예고했다고 보도해 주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글로벌 스탠더드 K-팝 차트 케이엠 차트에서는 이일 이천이십사 케이엠 차트 시즌 베스트 윈터 명단을 공개했는데요. 지드래곤부터 스트레이키즈, 임영웅님까지 화려한 후보 면면이 치열한 경합 열기를 예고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이번 이천이십사 시즌 베스트 윈터는 사 분기인 지난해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가장 많은 인기를 얻은 아티스트 및 음원의 상을 수여하는데, 시즌 베스트 윈터의 기존 여섯 개 부문과 더불어 스페셜 부문인 베스트 트로트를 추가해서 총 일곱 개 분야로 시상한다고 전하며 임영웅님의 후보 선정을 전했습니다. 실제로 임영웅은 베스트 K뮤직 음원 부문 후보에 온기를 올렸는데요. 지드래곤 Home Sweet Home, 그리고 비티에스 진의 I'll Be There, 트와이스의 Strategy, 피프티피프티의 에스오에스, 화사의 나를 포함한 총 스물두 곡이 노미네이트 됐다고 전해주었습니다. 한편 이번 이천이십사 시즌 베스트 윈터 부문별 시상식은 케이엠 차트 데이터 점수 그리고 전문 심사단 평가, 선호도 조사 결과를 반영한 객관적인 지표로 이루어지며 각 부문에서 일 위를 차지한 아티스트는 이천이십오 유니버설 슈퍼스타 어워즈, 이천이십오 유에스에이의 유니버설 골든 베스트 후보로 자동 노미네이트 된다고 전해주었네요. 다음 뉴스는 브랜드 평판 소식입니다. 가수 임영웅이 일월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탑쓰리에 오르며 인기를 빛냈는데요. 일월 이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발표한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이천이십오 년 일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임영웅은 삼 위를 차지했으며 일 위는 변우석, 이 위는 손흥민 선수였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임영웅 브랜드는 참여지수, 미디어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지수 포함 브랜드 평판지수 이백구만 삼천구백삼십구로 분석됐다고 전해주었네요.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까지 측정한 광고 모델 브랜드 빅데이터 삼천이백십칠만 오천팔백오십구 개를 소비자 행동 분석을 통해서 광고 모델 브랜드에 대한 참여지수, 미디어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 지수로 브랜드 평판 지수를 측정했는데 지난 십이월 광고 모델 브랜드 빅데이터보다 십육 점 일일 퍼센트 줄어든 수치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브랜드 평판 지수는 소비자들의 온라인 습관이 브랜드 소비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찾아내서 브랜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만들어진 지표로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분석은 광고 모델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와의 관계, 긍부정 평가, 미디어 관심도, 소비자들의 관심과 소통량을 측정할 수 있었다고 전했는데요. 한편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분석은 브랜드 평판 상위권에 있는 브랜드를 대상으로 빅데이터 평판 알고리즘을 통해서 광고 모델 브랜드와 소비자들과의 관계를 분석한 것으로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지수 세부 지표에는 광고 채널에 대한 가중치가 포함되어 집계됐다고 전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